지금 날개 모양이 있어. 정상 날개랑 정상 날개 교배를 했는데 뜬금없이 짧은 날개 나왔지. 그럼 정상 날개가 우성이라는 거야. 부모는 뭐 잡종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. 다음에 여기 붉은 눈이랑 또 붉은 눈 교배를 했는데 붉은이 아닌 흰 눈이 보여. 그럼 역시 이게 열성, 흰 눈이 열성. 그럼 열성만 체크해볼까? 흰 눈 열성 이렇게, 짧은 날개 열성 이렇게, 짧은 날개 열성. 다음 갈색 몸, 갈색 몸 했는데 검은색 몸 나왔지? 검은색 몸. 이 검은색 몸이 열성 되겠고. 되죠? 자, 요걸 기반으로 해갖고 성염색체 있는지 상염색체 있는지를 찾아야 돼. 성이랑 상을 찾아야 되는데 찾는 요령 딱 하나. 남녀가 다른 비율이면은, 그러니까 암수가, 남녀라고 하니까 이상하다. 암수가 다른 비율로 나타나면은 성염색체지. 너 날개 모양 봐봐. 정상 날개, 암컷, 암컷, 수컷, 수컷 다 나왔거든? 짧은 날개가 지금 누구한테만 나왔어? 수컷한테만 나왔지. 성염색체야. 알겠니? 그래서 요게 성염색체야. 다음 눈도 볼까? 붉은 눈, 붉은 눈. 아, 그러니까 흰 눈만 봐봐. 흰 눈이 지금 누구한테만 나왔어? 수컷만 나왔어. 암컷은 안 나왔어. 그럼 역시 얘도 뭐다? 성염색체다. 다음에 몸 봐봐. 검은색 몸, 검은색 몸. 이 열성이 암컷한테도 나왔고 수컷한테도 나왔지. 암수 다 나왔단 말이야, 이거는. 검은색 몸은. 그러면 이제 얘를 뭐로 가면 돼? 성으로 가면 된다고. 이 몸은 상으로 가면 된다고. 이렇게. 자, 그럼 이거 그림 그리는데 잠깐만. 상인데도 우리가 판단해야 될 게 뭐냐면 검은색 몸 자체가 그럼 몇 개야? 요거 합쳐봐. 검은색 몸 3, 150, 150이지. 600. 갈색 몸 어떻게 나오나 봐봐. 900, 900이니까 1800, 3대1 나오는 거 보이냐? 3대1. 잡종, 잡종이었던 거지. 3대1이 나오려면 만약에 여기 봐봐. 갈색이랑 갈, 그 다음에 갈, 검이었으면 어떻겠니? 3대1이 나올 수가 없지, 이러면. 3대1이 나올 수 없다고. 아예 안 나오겠지. 나올 수 없죠. 무조건 갈색을 주니까. 이렇게 하면 안 나와. 그럼 어떻게 나와야 돼? 갈검, 갈검 조합. 아이고야, 알아서. 아이고, 분필 다 부러졌네. 갈색, 검은색, 갈색, 검은색 조합이어야지 이게 나오지. 이건 분필을 잘못 만들었네. 분필가 홀더가 안 맞네요. 자, 여기가 갈색, 검은색, 갈색, 검은색이 나와야 된다고. 그래서 검은색 비율이 그 갈색이 3, 검은색이 1 나오지. 네. 자, 상염색체 판단했고, 그럼 성염색체 그려볼게. 수컷 같은 경우는 어때야 돼, 지금 조합이? 수컷이 정상 날개 붉은 눈이지? 그냥 여기다가 정상 날개 붉은 눈이라고 적어주면 돼. 근데 이제 암컷 판단할 때 잘 봐야 돼. 암컷.
암컷이 지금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? 얘가 낳은 수컷은 반드시 엄마가 하나 주지. 엄마가 하나 주기 때문에 수컷이 나와 있는 형태가 곧 암컷의 유전자형이 돼. 얘 수컷 봐봐. 정상 날개랑 흰 눈이지. 여기 수컷 봐봐. 짧은 날개 붉은 눈이지. 그럼 얘 X염색체에 어떻게 있었던 거야? 정상 날개에 흰 눈 붙어있고, 정상 날개에 흰 눈 붙어있고, 여기는 짧은 날개에 붉은 눈 붙어있다고. 짧은 날개에 붉은 눈 붙어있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유전자형 일단 다 찾았잖아. 다 찾았고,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거로 넘어가시면 돼요. 문제에서 원하는 게 뭐냐? 기역과 같은 유전자형을 갖는 암컷 초파리다. 요거 얘기한 거지, 얘. 얘랑 니은의 개체를 교배하는데 요거. 그 수컷이니까 딱 보이지? 짧은 날개 붉은 눈. 그럼 여기가 여기가 붉은 눈. 그럼 옆에 Y를 붙이겠지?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어떻게 돼? 다 갈색 몸이야. 갈색 몸이면은 갈, 갈 또는 갈, 검, 요 두 조합이 있단 말이야. 여기서 경우를 못 나오면 틀리지. 지금 이 갈색 몸 같은 경우는 갈, 갈일 수도 있고 갈, 검일 수도 있다고. 그럼 갈, 갈 조합은 몇이야 이거? 몇 분의 몇이야? 4분의 1이지 이거. 아니 4분의 1이 아니고 3분의 1이지. 검검 조합이 없으니까. 그럼 얘는 어떻게 나와요? 갈검은? 3분의 2 조합이라고. 여기서부터 이제 판단하는 거야. 봐. 먼저 첫 번째 딴다. 3분의 1. 3분의 1을 땄어. 곱하기. 여기서 갈색 몸 나올 확률은 몇이야? 여기 갈색 몸. 갈색 몸 나올 확률은 1이지. 무조건 갈색 몸이지. 그 다음에 따져야 될 게 뭐? 정상 날개 붉은 눈만 보면 돼. 이렇게 하면 정상 날개 붉은 눈이 나오지. 이렇게 하면 안 나와. 이렇게 하면 안 나와. 이렇게 해도 안 나오지. 요거 하나 나오지. 정상 날개 붉은 눈. 이게 4분의 1이라고 지금. 이게 1번 경우. 그다음 2번 경우 어떻게 돼? 처음 얘를 선택해. 3분의 2. 그 다음에 여기 조합에서 갈색 나올 수 있는 확률 4분의 3이지. 4분의 3. 갈검, 갈검 조합에서 갈색 나올 거. 검검만 빼면 되잖아. 4개 중에서. 4분의 3. 그 다음에 얘는 똑같겠지? 성염색체에 대해서 4분의 1. 그럼 요거 계산하면 거지? 12분의 1. 얘 계산하면은 16분의 2. 그럼 요거를 뭐 약분을 하면 얘 8분의 1 나오거든? 8분의 1. 그럼 곱해갖고 더해봐. 8, 21, 96. 96분의 20 나오지 않니? 96분의 20. 그 약분하면 4로 되나? 4, 5, 20, 4, 2, 8, 4, 4, 16. 24분의 5가 정답.